자, 이번에는 등차 수열의 합에 대한 얘기를 좀 할 거야. 이 얘기를 하기 전에 우리는 어떤 새로운 수열을 정의할 필요가 있는데, 자, SN이란 수열을 내가 정의할 거야. 얘는 어떻게 정의할 거냐면 어떤 수열 AN의 첫째 항부터 n항까지의 합으로 이루어진 수열을 내가 SN이라고 정의할 거예요. 즉 SN은 첫 번째부터 n번째까지의 합인 거지. 무슨 말이냐? 간단하게 얘기해서 S1은 A1이고요. S2는 A1 플러스 A2고, 즉 그래서 SN은 A1 플러스 A2 플러스 쭉쭉쭉 AN까지 이렇게 돼 있는 수열을 내가 SN이라고 이름을 붙일게요. <clears throat> 자, 여기서 S는 sum의 앞글자를 딴 거야. 됐지? 자, 요걸 이렇게 정의했을 때 우리는 등차 수열의 합, 즉 등차 요 단원의 목표가 뭐냐면 어떤 수열이 등차 수열일 때 등차 수열의 그냥 첫째 항부터 n항까지, 즉 일반항까지의 합을 우리가 좀 간단하게 표현할 수 없을까라는 거예요. 이게 목표야. 자, 경우가 두 가지로 나뉩니다. 즉 등차 수열의 합은 결국 그냥 시사하는 바가 뭐냐면요. 공식이 있다인데 공식이 있다예요. 자, 근데 이 공식은 크게 두 가지 경우로 나뉘어요. 어떤 경우냐면 첫 번째 경우는 첫째 항과 n항, 즉 마지막 항을 알 때. 자, 결론부터 얘기할게. 첫째 항과 마지막 항을 아는 상태에서 그 수열이 등차 수열이라는 사실을 안다면 우리는 그 등차 수열의 n번째까지의 합인 SN은 이렇게 정의할 수가 있어요. 2분의 n a1 플러스 a last. 자, 여기서 말하는 n은 항의 개수고요. 즉 수열의 항의 개수, 첫째 항부터 마지막까지 항이 몇 개 있는가, 항의 개수고요. 요 A1은 당연히 첫째 항, 이 AL은 last의 L을 따서 마지막 항이라고 해요. 자, 요렇게 구할 수 있어. <clears throat> 자, 내가 여기서 얘가 왜 이런지 살짝만 증명을 해볼게.
자, 증명하는 법은 간단한데, 자, 예를 들어서 뭐 A1은 편의상 A라고 하고요. 내가 AL을 편의상 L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공차는 D라는 문자를 쓸게. 그랬을 때 SN은요, 사실 어떻게 구하냐면 A1, A2, AN이라고 쓰지. 근데 우리는 뭘 하냐면요, A1에서 시작, A1은 A라는 사실을 알고, A2는 A 플러스 D라는 사실을 알고, A3는 A 플러스 2D라는 사실을 알아요. 이런 식으로 쭉 가다가 맨 마지막 항은 우리가 L이라는 사실을 알아. 그러면은 마지막에서 전항은 L-D라는 사실도 알고요. 그러면 우리는 마지막에서 두 번째는 L-2D라는 사실을 알아요. 그지? 자, 이렇게 되면은 뭐가 재밌어지느냐? 얘네들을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더하는 게 아닌 양쪽 사이드에서부터 더하는 거야. A 플러스 L 그리고 A 플러스 D, L 마이너스 D, A 플러스 2D, L 마이너스 2D 이런 식의 연산 행위를 반복할 수 있는데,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이러면 <clears throat> 자, 첫째 항부터 마지막까지의 합 A 플러스 L이 나오죠. 둘째 항과 그 전항의 합 A 플러스 L이 나와요. 세 번째 항과 그 전항의 합 A 플러스 L이 나와요. 즉 계속 A 플러스 L이 나온다. 몇 개 나온다? 만약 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항의 개수가 지금 n개죠. n개라면은 둘씩 짝지었기 때문에 2분의 n개만큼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가 돼요. 됐지? 따라서 SN은 어떻게 쓸 수 있다? 2분의 n개만큼 있다. 누가? A 플러스 L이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따라서 2분의 n에 A는 A1이었고요. L은 AL이었지. 따라서 이런 식의 공식을 유도할 수 있다가 되는 거야. 됐지? 자, 그래서 얘는 이 공식은 주로 언제 쓰이느냐, 활용하는 용도, 언제 활용하는지를 알아야겠지. 당연히 공식에 첫째 항과 마지막 항이라는 말이 있으므로 이 공식은 말 그대로 첫째 항과 마지막 항을 알고 있을 때 씁니다. 됐지? 너희 둘을 알고 있을 때.
됐지? 자, 두 번째 볼게. 두 번째는 만약 내가 첫째 항과 공차에 대한 정보를 위주로 이 합의 공식을 작성하고 싶다. 즉 얘도 사실 언제 활용하는지부터 눈치챌 수 있어요. 언제 활용한다? 첫째 항과 공차를 알고 있을 때 이 공식을 활용하는데, 자, 당연히 공식부터 좀 결과적으로 얘기해 주자면 SN은 2분의 n에 2A1 플러스 n-1 d입니다. 당연히 여기서 n은, 여기서 의미하는 n들은 다 항의 개수고 a1과 d는 공차다. 요건 말 안 해도 되겠죠? 됐지? 자, 얘도 증명해 볼게. 얘는 증명이 이미 돼 있어. 뭐냐면 우리 첫 번째 공식을 가져올 거야. 첫 번째 공식 SN은 첫 번째 공식으로 구하면 2분의 n에 a1 플러스 a last 항이라고 했어. 자, 근데 여기서 우리는 사실 SN은 A1부터 AN까지 더한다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저 AL 대신에 즉 AN이란 표현을 쓸 수가 있어요. 그지? 근데 우린 또 뭘 알고 있냐면 어쨌든 A라는 수열은 등차 수열이므로 일반항을 n에 관한 1차식으로 바꿀 수 있는데 AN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 첫째 항과 공차로 표현한다라는 표현이 더 좋겠다. 첫째 항과 공차로 AN을 표현할 수가 있어요. 즉 A1 플러스 n-1 D가 되는 거지. 따라서 얘를 단순히 정리하면 우리가 유도하고자 했던 공식이 튀어나오는 거다. 됐지? 증명은 이런 식으로 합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등차 수열의 합을 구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두 가지 공식을 좀 떠올리면 되는데 요거랑 요거를 떠올리면 된다. 됐지? 자, 이걸 이용해서, 이걸 이용하진 않고 두 번째 얘기하고 싶은 게 있어요. 뭐냐면 기왕 얘기한 SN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다뤄보자. 얘를 좀 더 자세히 다뤄보자. 자, 어쨌든 요 SN은 수열의 합이라는 말을 많이, 많이 써요. 수열의 합이야. 그리고 우리는 요 n번째 항을 특별히 일반항이라고 써요. 그러면 수열의 합과 일반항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으로 여기 파트를 출발하는 거야. 자, 무슨 소리냐면은 어쨌든 일단 S1은 A1이에요. 그러니까 첫째 항은 첫째 항까지의 합이다. 이건 당연한 얘기지. 근데 내가 만약 요런 얘기를 한다면 결론부터 얘기할게. 얘네 둘의 관계는 그냥 이거예요. Sn 빼기 sn-1을 하면 an이다. 얘는 증명하고 자시고도 없어요. 그냥 직관적으로 바로 돼요. Sn은 n번째까지의 합이고 얘는 n-1번째까지의 합이므로 둘을 빼면 n번째 항만 나오는 거죠. 됐어? 굳이 수식으로 증명하면 너는 an, an-1, an이고요. 너는 an-1, an1이니까 너의 둘을 빼주면 an만 나온다. 됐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우리는 여기 붙어있는 이 수들은 무조건 자연수여야 되니까 그게 수열의 항 표시의 룰이지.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서 n은 무조건 2 이상이어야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쌤, 그러면은 이걸 이용해서 첫째 항을 구할 수가 없네요. 정답이야. 첫째 항은 이걸로 구하는 게 아니야. 누구로 구한다? 얘로 구하시는 거예요. 됐어? 그래서 내가 sn 빼기 sn-1이라는 계산 결과를 통해서 n에 관한 뭐 함수가 나왔어. 여기다가 첫 번째 항을 찾겠다 하시고 1을 넣으면 그건 첫째 항이 아니다란 얘기예요. 됐지? 그래서 우리는 좀 문제풀이 위주의 팁을 드리자면 이렇게 sn 빼기 sn-1로 구한 an에다 n은 1을 대입한 값과 이 값과 우리가 s1은 a1이다 라는 정보를 이용해서 이걸 이용해서 구한 값과 일치하는지 좀 확인해 줘야 돼요. 일치할 수도 있어요. 일치하면 그냥 뭐라고 얘기하면 되냐? 아, 그냥 이 문제에서만큼은 sn 빼기 sn-1을 통해 구한 요 an이란 일반항은 그냥 n이 1보다 클 때, 즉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다 성립하더라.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만약에 둘이 다르다면 첫째 항은 S1으로 구하고 둘째 항 이후부터는 요 공식을 따라 구한다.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됐지? 자, 그럼 여기서 한 발자국 더 나아가 봅시다. 자, 뭐 이거 얘기하기 전에 이 내용은 흐름상 이 등차 수열의 합 얘기했을 때 얘기하는 게 좋으니까 너는 이 영상 보고 있는 당신은 이거를 마지막 파트로 넘기고요. 요 내용의 연장선으로 지금 하고 있는 얘기를 설명해 봅시다. 뭐냐면 n에 대한 2차식, 문제를 보다 보면 n에 대한 2차식이 나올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수열 an이 뭐 n에 대한 2차식 2n제곱 뭐 이렇게 얘기할까? an제곱 a는 알파 n제곱 플러스 베타 n 플러스 감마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 우리는 무슨 생각을 할 수 있냐면 결론부터 얘기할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 첫 번째, 감마는 0일 때. 감마는 0이면 요 알파 n제곱 플러스 베타 n은 등차 수열의 합수열이에요. 오케이? 자, 감마가 0이 아니라 어떤 상수를 가지고 있다면 요건 알파 n제곱 플러스 베타 n 플러스 감마라고 쓰고 얘는 등차 수열의 합이긴 해요. 근데 둘째 항부터 등차 수열이야. 오케이? 이건 무슨 말이냐? 즉, 너는 그냥 둘째 항부터 차례대로 더하면 요런 식이 나온다. 첫째 항은요, 따로 더해준다. 됐지? 그러니까 첫째 항과 둘째 항은 아무런 관계가 없는데 둘째 항과 셋째 항, 셋째 항과 넷째 항, 넷째 항과 다섯째 항부터는 서로 차이가 같다. 요렇게 얘기할 수 있어. 자, 좀 증명을 해볼게요. 자, 우리는 뭘 가져오면 되냐면 그냥 등차 수열의 합 SN은 우리가 요렇게 쓸 수 있다고 했어. 2분의 n에 2a1 플러스 n-1d라고. 근데 여기서 a1은 첫째 항이고 d는 공차이기 때문에 변수가 아니에요. 상수예요. 미지수인 상수지. 따라서 얘는 이렇게 쓸 수 있는데 a1 곱하기 n 플러스 2분의 1의 n의 n-1d다. 즉 무슨 소리냐? 이거는 2차죠. 어떻게 보면 n에 대한 2차 함수라고 볼 수 있는 거지. 물론 뭐가 없어? 상수항이 없는 거지. 상수항이 0인.
2차 함수라고 볼 수 있다. 따라서 거꾸로 n에 대한 2차 함수, 즉 상수항이 0인 n에 대한 2차 함수를 보면 거꾸로 무슨 생각을 할 수가 있다? 아, 너는 등차 수열의 합이구나. 요런 생각을 할 수가 있다는 거야. 됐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얘는 언제 많이 활용되느냐? 이 개념은 언제 많이 활용되느냐라고 물어본다면 뭔가 최대 최소를 찾을 때 얘기를 또 꺼낼 수가 있고, 왜냐하면 우리는 이차 함수의 최대 최소는 너무나도 잘 알아요. 꼭지점이라는 개념 때문에 너무나도 잘 알고요. 최대 최소란 개념을 얘기할 수 있고, 뭐 혹은 뭐 여러 가지에 대한 얘기를 할 수가 있겠어. 뭐 절대값 뭐 이런 얘기인데 요거는 그래프로 그릴 수도 있죠. 어떤 수열을 내가 시각화할 때 좋다. 왜? 이차 함수는 그릴 수 있으니까. 됐지? 요럴 때 많이 활용이 되고요. 자, 그리고 특별히 수식적으로는 어떻게 활용되느냐? 원래 우리가 sn과 sn-1을 빼서 an을 구하는 복잡한 식을 해야 된다면 sn이 만약에 상수항이 없는 2차 함수라면 우리는 뭘 알 수 있냐면 그냥 s1을 구하고요. S2를 구해서 둘을 연립해서 A2를 구할 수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내 수중엔 A1과 A2가 나오는 건데 우리는 이 수열이 이미 등차 수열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으므로 첫째 항과 공차를 다 찾을 수가 있는 거지. 어떻게? A2에서 A1을 빼면 공차가 나오겠지? 그리고 A1 너는 그 자체로 첫째 항이고 따라서 AN을 보다 빠르게 찾을 수 있다. 요 정도예요. 즉 활용도 AN을 빠르게 찾기 뭐 요 정도까지 할 수 있다. 됐죠? 자, 참고로 요 감마가 0이 아닐 때 요 경우는요. 왜 둘째 항부터 등차 수열의 합이냐면요. 이 SN에다 그냥 감마를 더한다고 생각해봐. 여기다가 감마를 더한다는 얘기는 A1, A2 원래 잘 있던 이 수열에다가 감마를 더하는 건데 이 감마를 맨 뒤에다 더하지 말고 앞에다가 더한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러면 첫째 항의 규칙이 일그러지죠. 즉 A2-A1은 D고 a3-a2는 d고 원래 이렇게 다 일정해야 되는데 너가 a1이 a1 플러스 감마로 바뀌어서 더 이상 d가 나오지 않는 거지. 하지만 둘째 항부터 시작하는 건 둘째 항부터 시작해서 이어지는 수열들은 다 d라는 규칙을 가지고 있으므로 얘는 감마가 더해졌다. 즉 상수항이 있는 이차 함수다 라고 얘기하면 둘째 항부터 등차 수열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형태를 가진 수열을 만나면 해야 될 건 세 가지야. 첫 번째, n에다가 1 집어넣어서 a1 찾기. 두 번째, n에다 2 집어넣어서 a2 찾기. N에다가 3 집어넣어서 a3 찾기. 따라서 너는 따로 떼고 너랑 너를 이용해서 첫째 항과 공차. 여기서 첫째 항은 a2가 되고 공차는 a3-a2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용한다. 됐죠? 여기까지 하면 등차 수열의 합.